아니, 이게 이제 잼버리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러면 영내외 프로그램이래요. 근데 여기 프로그램 표가 없어. 홈페이지에. 그냥 요 시간만 있어, 시간만. 무슨 프로그램을 하는지 몰라. 영내 그러면 9시에서 12시, 2시에서 5시. 영외 프로그램은 8시 30분부터 6시 이렇게 했어. 잼버리 생활 야영장 안내. 어마어마하네. 이게 지금 A, A, 여기가 A, A, B는 어디야? 여기는 C인데 A는 어디, B는 어디 갔어? 그 다음에 이제 1번, 여기가 1번. 백제, 신라, 고려, 조선은 또 뭐야? 백제는 올림피아, 에르벨룬데, 에로파크, 게델레, 보겔렌장, 서브 캠프장이래요. 모아송, 나이아가라, 서튼 콜드필드, 마킬링, 고려, 마라톤, 페러거트, 아사가리, 렐레 함메르, 조선, 카나나스크, 시드니, 설악, 스톤테. 이거 뭔 소리야? 대집회장. 1번은 대집회장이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대집회장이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지금 대집회장이고, 2번이 허브캠프. 2번이 어디 갔어? 여기가 B네. A. 이게 A, B, 그 다음에 C. 1번 2-1, 2-3, 2-4, 2-5가 허브캠프가 2번인데 1에서 4가 허브캠프라네. 1, 1. 그 다음에 5번 운영 캠프 요원. 5번 어디가 있어? 5번이 여기 운영 캠프 요원. 3번 주차장. 여기가 주차장.
그 다음에 글로벌 청소년 리더 센터 4번. 아, 여기가 글로벌 리더 센터네. 이거를 지금 그 잼버리 센터라고 지금 그 저기 선동질하고 있어 지금. 그 다음에 5번이 그늘 시설. 5번 어디 갔어? 여기가 이제 그늘 시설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과정활동장 A에서 C. A하고 B, C가 이제 과정활동인가 본데? 뭐 저기 것이. 그 다음에 진입도로 소각마을 입구 7번. 아, 여기가 진입도로구나. 8, 그러니까 8번도 진입도로래. <coughs> 여기 8번도 진입도로. 잼버리 델타 전시구역 9번. 9번 어디 갔어? 응, 여기. 여기네. 그 다음에 허브 캠프 본부. 본부가 지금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허브 캠프 본부가 있고, welcome center. Welcome center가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아, 요렇게 이제 저기 했나? 이쪽은 바다인가? 근데 조감도는 이렇게 됐는데, 그러니까 지금 글로벌 청소년 리더 센터를 그 뭐지 잼버리 센터라고 해가지고 <laughs> 무슨 뭐 그 세금을 이렇게 어찌 썼네 저기 하고. 조감도로는 나쁘지 않은데, 조감도라서 나쁘지 않은가? 1번이 대집회장. 여기서 그러면 개회식 했을 거 아니야. 응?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그 영내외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게 이제 그 프로그램이에요. 영예 과정 활동 프로그램. 그러면 새만금에만 있는 게 아니고 나는 14개 시군구를 얘기를 해서 저 힘들고 내가 순창 강천인가 거기서 뭘 하는 걸 내가 초창기에 봤거든. 전북 그 유튜브인가 저기 그 페이스북인가 해서. 근데 보니까 프로그램은 다 이제 부안 안에서 짰어. 부안 안에서. 부안, 그러니까 이제 부안 영상 테마파크 직소천 고사포 해수욕장에서 여기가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이제 부안 영상 테마파크 2번 직소천 3번 고사포 해수욕장 4번 어디 갔어? 4번. 4번이 줄포만 갯벌 생태공원 5번 5번 어디 갔어? 5번 4 5번은 내변산 국립공원, 6번이 당나무 한지체험, 7번이 내소사, 8번이 청자박물관, 9번이 곰소젓갈 발효식품센터, 10번이 변산 마실길, 11번이 하섬, 위도. 아니 섬도 가고 저기도 하는데 왜 저기를 이렇게 저기를 했을까요? 아니 나는 그 새만금 안에서만 뭘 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 지금 영내 프로그램은 이제 없어. <laughs> 그 홈페이지도 없고 그 이거 내가 이렇게 부안군에 받은 거거든. 달라고 그래가지고 보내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그 2일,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일, 10일까지 이제 그 한 거예요. 1일 날은 1일 날 이제 여기 돌아가면서 하고 이제 4만 3천 명이니까 돌아가면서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열이 간 팀은 열이 가고 열이 가 이렇게 하고 요거 그다음에 위도, 이날 위도 갔구나. 그러니까 위도 갔고 하섬 1박, 하섬 간 사람 1박 2일이네. 하섬 간 사람. 그다음에 위도, 위도, 위도. 그다음에 변산 해수욕장. 그다음에 이제 일요일 날은 그냥 해수욕장에서 놀았나 보네. 놀기로 그 해수욕장에서 하기로 했고, 그다음에 하섬 또 하섬 하섬. 이게 이제 한꺼번에 다 가니까 그 팀을 나눠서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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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아니 이렇게 나눠서 했는데 뭘 어쩐다고 개소리를 해 씨발놈들이. 부안 농악공연, 토요 상설 난장군, 군립농악단, 환상 퍼레이드 8월 7일에서 9일 5시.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그때 마침 그 폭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바닷가라도 덥긴 덥지. 그러니까 나무 없다고 처음엔 트집 잡다가 이제는 그 물 안 빠져서 뭐 저기 했다고 트집 잡다가 결국은 이제 다 빼가고 그 3,000명인가 몇 명밖에 안 남았고 뭐 인제사 뭐 웃음 찾은 어쩌고 저쩌고 유튜브 처음 나오는데 내가 아주 분노가 치밀어 올라 이 씨발놈들. 근데 이거 이제 그 뭐지? 이게 잼버리 그 가짜뉴스 퍼뜨리고 저기 한 것들 다 이제 싹 다 잡아들여야 돼. 그래서 벌금을 왕창왕창 물려야 돼, 이 씨발놈 새끼들. 어쨌든 도청에서 뭐 14개 시군에 나눠서 한다 어쨌든 그거는 개소리였던 것 같아. 근데 내가 초창기 2일 날인가 그때 저기 그 순창에서 뭐 하는 거 봤거든. 그 전북 그 유튜브인가 그 저기 뭐지? 페이스북인가에서. 그래서 아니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는데 왜 저기를 할까 그 생각을 했었어요.
요렇게 이제 14군데를 정해놓고, 어? 그 이제 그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을 거 아니야. 그리고 물론 이제 그 아까 그 뭐지? 여기서도 이제 그 허브 캠프 과정 활동, 그러니까 A, B, C 과정 활동도 여기서 좀 하고, A 여기서 하고, 여기서 과정 활동하고, 여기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과정 활동하고, 나머지 이제 또 저기 이렇게 그 저기 그 43,000명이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저 프로그램을 진행했겠지. 응? 근데 왜 지랄을 떠냐고, 이 씨발놈들이. 결국은 전북에서 이제 주안에서 하니까 배가 아파가지고, 응? 그렇게 개지랄, 마침 폭염도 왔겠다. 응? 그 전날 며칠 전에, 응? 이제 폭우 왔겠다. 폭염이 있겠다. 바로 비 그치니까 폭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잘 됐다고 이것들이 아주 발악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싹 빼간 거야, 이제. 응? 이 저주받을 인간들, 이 쳐죽일 인간들. 응, 끝.